홀덤 공부에 목마른 우리 홀덤 fish 여러분, 어여들 오세요. 해외 토너먼트 나가서 외국인들에게 fish라는 소리 듣고 싶지 않으면 오늘도 열혈허니와 함께 공부해야겠죠? 책 읽어주는 열혈허니. 파이널 테이블에서의 플레이 세 번째 편. 플레이어가 세 명인 게임 플레이 잘하는 방법 시작해볼게. 플레이어가 세 명인 게임. Three-handed. 왜 이 경우를 별도로 다루는지 의아하지? 아마 홀덤하면서 이 자리까지 못 가본 사람도 있을 거야. 세 명 이상의 short-handed 게임과 가장 큰 차이점은 항상 액션을 취한다는 거야. 포지션이 블라인드 아니면 버튼이기 때문에 쉴 시간이 없어. 또 하나는 hand value가 세 명 이상의 handed 게임과는 많이 달라져. 상황 일. 평균 stack인 경우. 평균 stack이고 아직 short stack인 한 플레이어가 남아있다면 우리의 목표는 이 short stack을 제일 먼저 테이블에서 퇴장시키는 거겠지. 그 short stack보다 먼저 떨어지고 싶은 마음은 없잖아. 하지만 그 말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모든 hand를 fold하며 big stack이 short stack을 올인낼 때까지 기다리라는 말은 아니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가능한 한 big stack과 맞서는 것은 피해야 해. 큰 pot을 두고 big stack과 맞서 플레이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나 short stack에겐 제대로 압박을 가해야 되는 거야. 예제를 한번 볼까? 포지션은 버튼이고 카드는 king nine offsuit이야. Short stack의 포지션은 small blind이고 big stack의 포지션은 big blind야. 내가 취할 수 있는 옵션들을 살펴볼까? 내가 fold를 한다면
Fold.
내가 뭐 big stack과 맞서 플레이하려는 것은 아니지만 이미 언급했듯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겁쟁이처럼 포커를 플레이하자는 것도 아니잖아. 여기서 fold하는 것은 너무 약한 액션일 수 있지 않을까? 내가 raise를 한다면
Raise.
일단 나의 hand value가 앞서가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보아 raise하는 것이 최선의 플레이인 것 같은데, 하지만 문제는 big stack이 맞서려고 나설 때야. 이럴 때는 preflop raise 때문에 큰 pot을 플레이하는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될 텐데 이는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야.
Call.
내가 limp를 한다면 일단 버튼에서 limp를 하고 능동적으로 자리를 protect 할 거야. Flop을 보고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자는 거지. Flop에 나의 hand가 히트되지 않았는데 big blind가 raise한다면
Raise.
쉽게 hand를 fold하면 되지.
Fold.
체크를 한다면
Check.
pot의 이분의 일만큼을 베팅해서
Raise.
pot을 지킬 수 있는지 지켜보는 게 좋겠지? Big blind가 call을 하고
Call.
계속 플레이하게 되고 자신의 hand가 별로라면 턴에서부터는 브레이크를 잡아야 하는 거 명심하고, 하지만 만약 내가 버튼에서 limp했을 때 big blind의 big stack이 지나치게 공격형이 아니라면 hand가 엉망이라도 raise에 볼만할 것 같아. 여기서는 오히려 raise하고 flop부터는 pot을 작게 유지하거나 바로 따도록 시도하는 게 standard한 플레이 방법이야. 예제를 약간 변경해서 big stack이 small blind이고 short stack이 big blind라고 한다면 플레이 방식이 아주 많이 달라지게 돼. Short stack인 big blind를 위협하려면 raise가 필수일 거야.
Raise.
Big stack인 small blind가 플레이하고 short stack인 big blind가 fold하는
Call. Fold.
상황이 닥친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포지션을 믿을 수 있을 거야. Hold'em에서 포지션이 삼 할은 먹고 들어가는 거 알지? Big stack인 small blind가 포지션상 자주 체크할 것이기 때문에
Check.
이에 베팅을 해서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먼저 타진해 보는 게 좋겠지.
Raise.
Big stack인 small blind가 call하면
Call.
다시 브레이크를 잡고 중간 정도의 hand로 싸게 showdown까지 갈 수 있는지 지켜보는 게 좋을 거야. 이 단계에서는 칩과 포지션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항상 유념하도록 해. 칩과 포지션 이 두 가지 요소는 특히 short stack과 맞설 때 잘 활용하면 돼. 여기서도 stack이 big blind의 십 배에서 열네 배이고 hand가 에이스 something이나 pocket pair 정도이면 먼저 올인해서 big stack의 공격에 몰려 fold해야 하는 상황을 차단해야 돼. 상황 두 번째. Big stack인 경우 상대가 세 명인 경우 칩 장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 왜냐하면 칩 장점은 heads-up을 하게 되었을 때 상대를 언제든지 올인으로 몰아붙일 수 있게 하는 상당히 유리한 장점이기 때문이야. 또한 주목할 사항은 이런 토너먼트의 상금 구조가 흔히 삼 등부터는 금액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난다는 거지. Big stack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는 거야. 상대 두 사람은 보통 오히려 잘못된 액션을 취하게 되거나 아무것도 못하면서 등수 하나라도 더 올려서 헤즈업까지 가고 운이 좋아 이길 수 있기만을 바라기 마련이야. 두 상대 중 아무도 베팅하지 않는 모든 pot을 주시하면서 공격적인 플레이로 pot을 가져와 보자. 특히 평균 stack은 우리와 맞서서 칩을 따는 것보다는 short stack이 퇴장하는 것을 더 원하기 때문에 평균 stack 플레이어를 상대로 하는 hand에 공격적인 플레이를 적용하면 더 잘 먹히지. 마지막 상황. Short stack인 경우 이 상황에서 short stack이 선택해야 할 것은 오로지 아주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뿐일 거야. 평균 stack은 흔히 우리가 제일 먼저 아웃되길 기다리고 있고 big stack은 가지고 있는 칩 장점을 유지하길 원하니까. 그러니 둘 다 우리가 올인해도 hand가 별로 좋지 않으면 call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야. 바로 이 점을 이용하여 속도를 가하면서 가끔은 정말 안 좋은 hand라도 push를 해보자는 거지. 잃을 것도 없잖아. 기다려봤자 블라인드만 커지기 마련이고 상대들이 바라는 게 바로 그거야. 이런 단계에서는 흔히 상대 둘이 합작해서 우리와 같은 가장 short stack을 제일 먼저 아웃시키려 하니까 push를 통해 이를 역용해야만 해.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은 최고급 hand가 아닌 이상 절대로 상대방의 올인에 call하는 일은 없어야 된다는 거지. 파이널 테이블에서의 플레이 세 번째 시간 three handed의 상황편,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야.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줘. 좋아요, 구독 눌러줄 거지? 그러면 더 알찬 다음 편 준비해서 다시 돌아올게.
다음 편은 파이널 테이블 heads-up 잘하는 방법 첫 번째 편을 다룰 거야. 많이 기대해줘. 그럼 시청해줘서 고마워.